못한 것 주께 없으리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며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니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 우리의 연약한 우리의 사역 가운데, 우리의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성령의 충만함으로 새 힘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칠 페이지 후에 가로 안에 써보시면 성경 암송이, 그리고 이 그리스도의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하게 될 때 정말 예외자가 될 수가 있고 지혜로울 수가 있고, 또 그 뒤에 보시면 골로새서는 아, 도대체 어느 때까지 내가 이런 시련을 겪어야 합니까? 라고 기도할 때 욥기 이십삼 편 십 절을 주셨고, 그래서 하나님이 다 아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때때로 하나님이 모르신다고 생각하는 때가 있잖아요. 내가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네가 지금 힘들어하는 건 내가 다 알고 있고 보고 있다. 항상 인도해서 마른 곳에서도 너를 만족케 하며 네 뼈를 견고케 하리니, 그러면서 이는 물댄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끊어지지 않은 샘물처럼 계속 하나님의 풍성한 인도를 받는다는 건 얼마나 큰 축복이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인도를 받고, 우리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랬어요. 여기는 뭐 그런 일이 별로는 없겠지만 지금 지구상에 전도하다가 잡혀가는 나라들이 많잖아요. 저도 잡혀갖고 몇 개월 동안 취조받고 말도 안 되는 협박과 우리나라에서 경험했던 교회 개척은 어떤 것인가. 김치선 박사가 이만 팔천 동리에 운물을 파라는 운동했던 얘기도 들려주고, 김준곤 목사님이 오만 팔천육백 개의 자연부락에 교회를 세우는 운동했던 것도 들려주고, 우리나라의 교회가 남한에 이백 개밖에 없었는데 몇십 년 만에 어떻게 육만 개의 교회가 되었는가. 그리고 신학교 다니면서 학생들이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하는 학생들도 많았고, 주말에 일하고 공부하고 주중에 주말에 가서 선교하는 그런 사람들도 많았고, 이 교회 개척의 중요성, 교회의 중요성을 좀 설명하는 거 하나만 갖고도 교만 갖고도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도 얘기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만들면 되는 거예요. 그 내용들, 자기 경험들 갖고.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은 다 이 교회 부흥의 경험을 갖고 있는 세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말할 수가 있어요. 개는 뭐냐면 계층 복음화라는 거예요. 우리가 복음화 작업을 하면 너희들이 각 종족마다 복음화 시켜야 되는데 이제 민족 단위가 다 다르지만 아, 육백삼십구 개 남아있는 미전도 종족이라는 종족은 십만 명 이상을 말하는 거예요. 십만 명이 넘는 종족을 말합니다. 그래서 계층 복음화를 해라. 직장 다니는 사람 직장 복음화하고 학원 복음화하고, 우리나라의 뭐 연예인 교회, 뭐 체육인 교회, 전군 신자화 운동, 국회 복음화에서 대통령 조찬 기도회가 생긴 거. 그 어제도 여기 이제 하원 의원들 몇 사람 같이 만났었는데 그런 분들을 우리가 데리고 다니면서 그 중에 목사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분들을 예를 들어 한국 같은 데 데려와서 우리나라 국가 조찬 기도회 같은 데 데려가면 이분들이 금방 보고 배워요, 그런 것들. 근데 이런 것을 가지 못하도 얘기를 해줄 수 있잖아요. 이 그림을, 그 상상력으로 그림을 그리도록 하기 위해서. 아, 그래서 뭐 큰 회사마다 우리나라는 다 직장 복음화하고 있고, 지난번에는 그 대덕단지 그 총연합회가 있는데 선, 선교들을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때 새로운 교회라는 데서 한 이천 명이 모였는데 다 박사들이에요. 이분들은 그 대전에 있는 대덕단지 복음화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또 박사들이 되게 또 단, 누가 갔죠? 이 무슨 목사님이죠? 네? 네, 갑자기 생각, 여기 생, 쓰면 생각이 안 나요. 밑에 내려가면 생각이 나네. 그래서 그 제주도 복음화부터 시작해갖고 해외 선교를 보내서 지금, 아, 선교사, 뭐 우리가 늘 말하는 대로 뭐 제이 선교 국가라고 말을 하는데 제이가 안 된다 할지라도 엄청난 거 아니에요? 지금 브라질하고 한국하고 이 등이냐 삼 등이냐 싸우고 있더라고요. 숫자적 차이는 말씀과 의식의 차이예요. 남미와 북미의 차이도 말씀과 의식의 차이예요. 남미 가보면요, 뭐 죄다 마리아상 만들어 놓고 난리도 아니고 뭐 캐톨릭 구십 퍼센트 이상이니까 다. 그런데 왜 저렇게 못 사냐는 거예요. 말씀이 없어서 그렇다. 의식으로 사람이 변화되는 것이 아니다. 성경 공부하자. 말씀을 보여야 된다. 뭐 말씀에 대한 얘기만 하려도 뭐 며칠 얘기했다 못하지 않습니까? 그런 거 이제 가르치고. 그래서 우리가 성경 공부를 어떻게 하는 것에 대한 동기부여도 하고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도록 도전도 하고, 아, 그런 비전도 가르쳐주고.
제가 여기 이제 박동환 선교사님은 이제 고대 출신이니까 이제 저도 고대 몇 년 잠깐 담당했었지만 제가 서울대 담당할 때 팔십이 년, 삼 년, 사 년, 삼 년 동안에요. 처음에 서울대학 캠퍼스 가서 전도할 때 우리 씨씨씨 학생들이 오십 명이었어요. 회원이 오십 명. 삼 년 동안 열여덟 명이 투입돼갖고 집중적으로 우리가 전도를 하고 선교를 했더니 결론적으로 열심히 했죠. 일주일에 두 번씩은 풀타임으로 나가서 하루 종일 전도했어요. 막노동하듯이. 어, 너무너무 피곤해요. 전도가 이 대학생들은요, 고등학생만 해도 집단적인데 대학생들은 장글에 사자같이 막 싸나워요. 그래갖고 일 대일로 싸워야 돼요. 제일 건방진 놈들이 뭐 신문방송학과 무슨 뭐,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뭐 법대 뭐 이런 애들도 알지도 못하면서 최고로 교만해갖고 다 아는 것처럼 떠들고 그러기 때문에 이 싸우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한 시간, 두 시간. 또 변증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네다섯 명 전도하고 돌아오면 그냥 그대로 뻗어버려요. 누우면. 너무 영적으로도 힘-, 힘들게 싸우다 보니까. 그런데 그렇게 해서 제가 예를 들면 한 해에 계산해보니까 한 이백구십삼 명을 전도를 했는데 서울대 애들만 그중에 그 자리에서 영접한 애들이 구십 명 정도가 나왔고 일 대일로 도전해서 일 대일 양육하는 과정에 한 육십 명이 남았고 육십 명을 좋아할 수가 없어요. 따로 배우려고 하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나라의 위상을 높여가지고 오신 거죠. 아, 근데 기도를 시켰는데 뭐 이상한 기도를 해서 가만히 들어보니까 주여를 가르쳐야 되는데 그 발음이 잘못돼갖고 지여 그래도 지여. 지야 지여 그러면서 기도를 하더라고요. 그게 한국에서 배웠다고 가르친 거예요. 브라질 갔더니 브라질 목사들도 주여 삼창하고 기도를 시작하더라고요. 한국말로 주여하고. 우리가 가장 강력한 무기가 기도입니다. 한국 교회가. 이 기도에 대해서 바로 가르쳐야 돼요. 이 강, 성, 저기, 강 선교사님이라고 브라질에 강성일, 강성일 선교사님이라고 계시는데 지금 삼십육 년 사역하셨어요. 브라질에서만. 이번에 지난주도 가서 이제 만났는데 제가 그 초창기 때, 아, 그 신학교에 우리가 이제 기숙사를 져준 적이 있어갖고 거기를 갔었는데 테레지나라고 브라질, 브라질리아에서도 한 다섯 시간 비행기 타고 올라가는 곳인데 너무너무 가난한 사람들만 사는 동네였어요. 근데 이 강성일 목사님이 얼마나 사역을 잘하셨는지 최고 장로교 신학대학을 거기다 지었고 아들이 또 목회를 그, 거기서 맡아서 또 하고 그리고 그 동네 제일 큰 길 이름을 강성일로라고 지어줬어요. 강성일로라고. 시에서도 지어주고. 근데 이분이 갔더니 너무너무 웃기는 게요. 다 새벽 기도를 가르쳐갖고 거기가 때레지나는 바로 적도 밑이어서 엄청나게 덥습니다. 아무리 추운 어떤 사람은 사역자들 또 비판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한국에는 또 비판도 잘해요. 그래서 칠영리를 만, 만드는 사람이 있어요. 칠영리.
하나도 다 팔리지도 않는데 괜히 그 좀 너무 확대한 거죠. 근데 사영리는 이 빌 브라이트 박사가 대학생 전도를 시작하면서 어떻게 복음을 좀 쉽게 전할까 늘 고민하고 기도했지 않겠어요? 그러다가 머릿속에 성경을 다 암송하다가 어느 날 이제 휴가를 가서 부인하고 둘이 지내는데 밤에 자는데 갑자기 복음이 정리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종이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넥타이, 그러니까 와이셔츠 그 여기 끼는 그 저 두꺼운 종이 있잖아요. 목에 끼는 그 새 와이셔츠 그거 빼가 거기다 적기 시작한 게 아, 소위 말하는 이제 God's plan이라, 처음엔, 처음엔 God's plan에서 하나님의 계획 해가지고 쭉 써서 아, 이제 그것을 외워서 들려주는 게 사영리 초창기인데, 그 다음에는 그냥 네 가지 요약을 해갖고 책을 만들어서 읽어주기도 하고 암송으로 전해주기도 하고 그래 시작된 거거든요. 근데 그 네 가지 원리는 사대, 아니, 요한복음 사 장의 수가성의 복음, 여인에게 복음 전하는 내용하고도 똑같은 내용으로 순서로 돼 있어요. 저도 이제 그래서 감옥에서 이제 있으면서 우리식으로 한번 전도를 해보자 해서 목에 끼는 새 와이셔츠 그거 빼가 거기다 적기 시작한 게 소위 말하는 이제 God's plan이라, 처음엔, 처음엔 God's plan에서 하나님의 계획 해가지고 쭉 써서 아, 이제 그것을 외워서 들려주는 게 사영리 초창기인데, 그 다음에는 그냥 네 가지 요약을 해갖고 책을 만들어서 읽어주기도 하고 암송으로 전해주기도 하고 그래 시작된 거거든요. 근데 그 네 가지 원리는 사대, 아니, 요한복음 사 장의 수가성의 복음, 여인에게 복음 전하는 내용하고도 똑같은 내용으로 순서로 돼 있어요. 저도 이제 그래서 감옥에서 이제 있으면서 우리식으로 한번 전도를 해보자 해서 기도하면서 저도 이제 만든 게 하나 있는데 십오 분 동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해서 사죄 예수라고 만들었어요. 아직 뭐 발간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다 전도 그 원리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사는 뭐냐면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성경 구절 두세 개를 암송해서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죄는 죄에 빠진 인간. 그래서 이 사람의 그 죄 문제를 다루고 인, 인간론이 죄론이니까. 세 번째는 예수님의 은혜. 그래서 믿음으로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성경 구절을 뽑아서 외우면 되고, 수는 우리식으로 한번 전도를 해보자 해서 기도하면서 저도 이제 만든 게 하나 있는데 십오 분 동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해서 사죄 예수라고 만들었어요. 아직 뭐 발간되고 그런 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다 전도 그 원리를 이용해서 할 수가 있, 있으리라고 생각하는데, 사는 뭐냐면 사랑의 하나님에 대한 얘기를 성경 구절 두세 개를 암송해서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죄는 죄에 빠진 인간. 그래서 이 사람의 그 죄 문제를 다루고, 인, 인간론이 죄론이니까. 세 번째는 예수님의 은혜. 그래서 믿음으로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은 성경 구절을 뽑아서 외우면 되고, 수는 전, 저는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다 이렇게 해서 예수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영생을 얻게 되었다. 영생에 대한 말씀들. 그래서 이제 빠지지 말아야 될 게 첫 번째가 이제 하나님에 대한 신론이 신론, 두 번째가 인간론, 죄론, 세 번째가 기독론, 예수 그리스도, 네 번째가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구원론입니다. 신학적으로 말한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거룩함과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영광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를 들면 뭐 이런 거죠. 요한일서 사 장 팔 절에 처음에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성경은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거 사실 아니에요? 사랑은 하나님이다 이러면 안 되지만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입니다. 그것도 풀어서 설명해 주면 돼요. 하나님이 세상을 너무나 사랑하시는데 너무나 사랑해서 되고, 수는 전, 저는 이제 수많은 사람들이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 누구든지 자랑, 뭐 이런 내용들을 뭐 다 아는 것들이지만 정리해서 암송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인간과 죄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뭐 이게 짧게 하자면 삼 분에도 할 수 있고 오 분에도 할 수 있고 십 분에도 할 수 있고 한 시간에도 할 수 있고 다 다른 거예요. 죽기 전에 사람들에게 복음을 얼마든지 전할 수 있는 거예요. 제가 숨 넘어가기 직전에 사람들 몇 명 전도해 본 적이 있는데 숨 넘어가기 전에 선교사님들 사역들을 서로 다 모르더라도 서로의 사역을 위해서도 같이 기도해 주시고 그러면 좋을 것 같아요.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의 원하는 우리에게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있사옵나이다.